자, 현 시점 상한가 임박하고 있는 씨아이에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 흐름이 굉장히 예사롭지 않은 모습이고요. 특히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이만 천육백 원까지 장중 기록했고, 이대로면 뭐 돌파한 채로 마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지금 정배열 우상향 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고요. 흐름을 보시면 이십이 평 라인 하단에 받쳐주면서 커버링 받고 turnaround까지 나쁘지 않은 그림을 지속 이어왔습니다. 다만 비교적 안정적인 우상향 흐름을 좀 이어갔다면 오늘 같은 경우 수직과 급등세를 좀 이어가는 부분이고요. 기존 단기 저항, 네, 그리고 최고 종가 모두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이에 따라서 오버베이스 가능성 혹은 뭐 추가 상승 여력 해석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관점이 좀 존재할 것 같습니다. 자, 관련해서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고요. 앞으로 대응법 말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씨아이에스 되겠습니다. 시총 일조 이천억대 기록하고 있고요. 매출액은 천백팔십억대 작년 재무제표 기준 기록했습니다. 매출액과 시총이 십 배 정도 차이 나니 그만큼, 어, 강한 미래가치 이슈가 선반영되었다 라는 부분도 저희가 부정할 순 없겠죠. 자, 이천이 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요. 십오 년도 상장 완료했습니다. 이차전지 관련 기업으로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정도까지 전기차 및 이에스에스 등등 이차전지 관련 장비들의 이슈가 지속화될 것이고, 실질적인 실적 시즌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으므로 그에 따른 씨아이에스의 주가 선반영도 이어지는 것으로 보여지죠. 자, 이슈되는 내용들 보시면 일단 뭐 중대형 이차전지 투자 수의 전망에 급등한다라는 내용, 또 미국 이차전지 제조장비 공급 계약 체결에 강세를 기록하고 있다 등등 이차전지 관련 내용들이 굉장히 강하게 받침되고 있고요. 뭐 실질적으로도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은 뭐 과거 이천십 년도 그쯤 잘 나가던 이제 게임주들, 당시 그게 고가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오 년 후, 십 년 후 모바일 시장과 또 뭐 세계 글로벌적인 다양한 기업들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되면서 계속 주가 상방을 일으켜 왔거든요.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씨아이에스 역시 이차전지 관련 이슈는 적어도 업종, 업황 자체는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추가 기대감이 여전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씨아이에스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까요? 자, 라인에 맞춰서, 추세 라인에 맞춰 대응해 주시는 게 가장 바람직할 것으로 보여지고, 그 라인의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을 일단 첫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뭐 다소 가파르게 상승폭을 좀 키워가긴 했지만 중장기적 커버 주요 지지 구간이 이십이 평인 만큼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, 이탈 마감 시 매도, 돌파 마감 시 재매수, 네, 이탈 마감하지 않고 부근 횡보 시 매수 가능, 네, 이러한 접근을 쭉 이어가신다면 앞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다만 나는 진짜 좀 짧게 접근을, 어, 단타 관점에서 한번 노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십 분봉 잡고요. 네, 십일선 대응에 우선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됩니다. 그래서 나는 진짜 성격이 급하고 짧게 먹으려고 접근한 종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십 분봉 십일선 대응, 그 외 분들은 육십 분봉 이십이 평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죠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